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가수 영탁의 놀라운 소식과 그의 해외 팬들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순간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영탁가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한복판에 위치한 대형 전광판에 등장하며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한국 가수가 등장하는 일은 종종 있지만 트로트 가수로서 이곳에 등장한 것은 영탁가 처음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의 해외 팬들이 영탁의 2024년 성공적인 활동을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프로모션을 기획한 결과로 이루어졌습니다. 영탁의 해외 팬들은 그가 걸어온 길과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성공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뉴욕 타임스퀘어의 상징적인 전광판에 영탁의 모습을 띄우기 위해 단 1시간 만에 70억 원을 모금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이 캠페인을 통해 영탁의 앨범과 LA 콘서트를 대대적으로 홍보했으며 이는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탁가 전광판에 등장한 모습은 단순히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 음악의 영향력을 확장시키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뉴욕 타임스퀘어라는 세계적인 장소에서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홍보된 것은 전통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가 글로벌 무대에서 주목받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영탁의 이름은 국내외를 넘나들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그의 음악과 활동에 대한 관심도 급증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열정은 온라인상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전광판 광고는 유튜브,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퍼지며 영탁의 과거 히트곡들까지 다시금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 세계에서 다시 한번 회자되며 영탁의 노래는 팬들의 요청에 힘입어 다양한 미디어에서 추천곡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팬들의 사랑이 단순한 응원을 넘어서 영탁의 글로벌 인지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영탁은 국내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TV조선에서 방영된 미스터 트롯에서 강력한 무대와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 인해 영탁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다졌습니다. 그의 승리는 단순한 음악적 성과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부흥과 전통 음악의 힘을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가 되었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의 성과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과 팬들의 지지 덕분에 가능했으며 영탁은 이에 대한